불가능은 나의 사전에 없다. 불행은 우리를 더 강인하게 만든다. 성공은 패자가 끝내기 전에 멈추는 시점을 의미한다. 자신을 믿어야만 다른 사람이 당신을 믿는다. 고난은 우리에게 성장의 기회를 제공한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절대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도전하라. 한계는 우리 자신이 정해주는 것이다. 모든 장애물은 성장과 성취의 기회이다. 가장 어두운 밤에도 해는 떠오른다. 실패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길을 찾는 것이 아니라 길을 만들라. 가장 좋은 시간은 지금이다. 힘들어도 웃어라. 웃음은 어려움을 더 쉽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이다. 성공은 준비된 사람과 기회가 만날 때 온다. 오늘의 희망은 내일을 만든다. 자신의 능력에 의심을 품지 말고 그 능력을 신뢰하라. 모든 큰 꿈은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실패는 성공의 밑거름이다. 불가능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 말이 사실이 되고 가능을 믿는 사람에게 가능이 된다.